두 번째 처방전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사랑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참 지식은 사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연관되는 지식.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온 참 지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연관되는 지식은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선하게 사용되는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참 지식인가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지식인지 혹은 거짓 지식인지 구분하는 비결은 내가 가진 지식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 보십시오. 그럼 그것은 참 지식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내 지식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교만해지고 내 지식 때문에 사람에게 상처 줄 수 있다면 그것은 거짓 지식이라는 거예요. 지식이 건물을 짓는 건축 재료라면 그 건축 재료들이 사랑이라는 접착제에 의해서 세워진 것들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빠진 지식이란 남의 눈에 교만으로만 나타나 자신의 인격이나 이웃의 신앙에 상처를 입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으로 이루어진 지식은 남에게 덕을 주고 하나님의 의를 세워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자기 과시용이 많죠. 이기적인 자기 과시용 지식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아는 체 하면 뭐예요? 속으로 아우 니 잘났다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자기 과시용으로 얘기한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지식은 아무리 고매한 지식일지라도 그것은 거짓 지식이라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과 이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이웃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지식만이 참 지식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비판하셨던 존재들 제가 몇 번 반복하죠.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학자. 그들을 왜 하나님이 비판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왜 비판하셨을까요? 그들은 율법을 잘 지켰는데, 그리고 그들은 율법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율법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사람들인데 왜 그들을 비판하셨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지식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사랑이 빠진 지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지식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랑이 빠진 지식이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높이는 역할로 그 지식을 사용했어요. 율법을 아는 지식을 자신 과시용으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선용하지 못하는 지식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지식을 비판하신 거예요. 율법을 잘 안다라고 얘기한 그 지식이 사실은 율법을 제일 모르는 거짓 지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지식은 그것이 성경 지식일지라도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이 가지고 있던 율법에 대한 지식이 오늘날로 얘기하면 성경 지식이에요. 성경 지식일지라도 그것이 자기 과시용으로 된다라든가 그것을 다른 사람이 생명 살리고 다른 사람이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지 못하는 지식이라면 그 지식은 아무 의미 없는 지식이라는 거예요.